광주 전남 소식입니다. 국립 목포해양대가 국립인천대와의 통합을 추진하기로 해 지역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. 목포시는 물론 지역 정치권도 강하게 반대하고 나섰는데요. 실현 가능성이 낮다며 지역 발전 동력도 상실하지 않을까 우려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.
목포를 배제하는 인천대와 통합 논의 즉각 철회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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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회하라!
목포를 지역구로 둔 전남도 의원들이 목포해양대와 인천대에게 통합 논의를 철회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.
어, 특히 교직원 칠십육 퍼센트가 목포대와의 통합을 지지한 데 반해 교수 칠십 퍼센트가 인천대와 통합을 지지한 결과로 누구의 이익을 위한 결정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고 그 어디에도 지역사회와 함께 고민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.
전라남도의 목포해양대와 목포대의 통합을 통한 글로컬 대학 선정 계획도 차질이 불가피합니다. 목포에 있는 유일한 사 년제 대학이 사라질 위기에 처한 목포시도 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. 박홍률 목포시장은 지난 십육 일 목포해양대는 천구백오십이 년 도립 목포 상선고로 출발해 성장한 목포의 자랑이자 자부심이라며 인천대와 통합은 목포의 역사와 시민의 자부심에 큰 상처를 주는 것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. 목포해양대와 인천대의 통합은 수도권 정비계획법 개정과 설립 요건의 차이로 실현 가능성도 낮습니다. 자칫 대학 발전과 혁신의 골든타임만을 허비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목포해양대는 세 차례의 공청회와 내부 구성원들의 투표를 거친 만큼 추진하지 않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
우리 구성원들의 어떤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지 않을 수 없고, 정부로서는 이 방안을 추진을 해 나가는데, 다만 이게 실행이 가능한 거에 대해서는 면밀하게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재적생 삼천 명인 목포해양대가 인천대와 통합될 경우 단과대인 해사대는 남을 수 있지만 일반 학부는 통합돼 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.